안녕하세요, 황PD입니다. 오늘은 대학 라이벌전이죠. 지방종합대학 중 가장 유명하고 입결이 높은 대학교 TOP2를 알아봤습니다. 황태TV 출발합니다. 먼저 부산대학교입니다. 부산대는 부산광역시 금정구에 위치하고 있는 부산 경남을 대표하는 지방거점 국립대학입니다. 예전에는 서울대 연고대를 제외한 최상위 인서울 대학들과 입결이 비슷한 학교였죠. 부산대학교 설립은 상당히 복잡합니다. 부산수산전문학교를 대학으로 승격시켜 인문과학대학을 신설하여 1946년 부산대학교를 설립했습니다. 1년 정도 운영하다가 1947년 부산대 수산과가 다시 부산수산대학으로 분리되어 부산대학교는 사실상 와해되었습니다. 그 이후 물리학부, 법학부, 상학부, 세계학부를 설치하고 4년제 대학으로 운영을 하다가 국립학교 설치령에 이제 공포되었는데요. 다시 종합대학으로 승격되었습니다. 현장 캠퍼스의 느낌은 오르막이 많다, 등산로가 많다, 캠퍼스 안에 계곡도 있다. 국립대학이 아니라 무슨 국립공원 같은 캠퍼스였습니다. 부산대 건물은 역사가 오래된 학교답게 상당히 고전적이고 잘 보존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부산대 인문관은 근대문화유산 문화재 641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부산대학교는 한국에서 유일하게 의대, 약대, 한의대, 간호대, 치의학대를 갖추고 있는 메디컬 특성 종합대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말이 많죠. 현재 학령 인구가 감소하면서 지방 거점 국립대 중 최고급 학교인 부산대보다 인서울 대학들이 선호하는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지역 대표 지거국 대학의 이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해외에 나가면 사실 우리나라 대학 잘 모릅니다. 학교 명칭 앞에 내셔널이 있냐 없냐가 중요합니다. 세계화가 되는 시점에 국립대학, 즉 내셔널이란 명칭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겁니다. 미래를 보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최고급 지거국 대학이 인서울 사립대학보다는 미래가 밝을 것입니다. 나라에서 운영하는 대학을 그냥 놔둘 리는 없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인서울이라는 거. 그리고 부산대는 아직 입결이 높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경쟁률이 낮다고 해서 성적이 안 되는 학생이 합격할 리는 절대 없습니다. 대부분 지방대학이 논술시험을 치르지 않고 있지만 부산대는 논술시험을 쳐야 됩니다. 아무리 학령인구 감소라고 해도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대학이죠. 대학을 가는데 그 대학 수업을 전혀 들을 수 없는 수준의 학생을 합격시키면 이는 돈만 버는 대학이죠. 부산대는 아무리 학령인구 감소라 공부를 안 하면 들어갈 수 없어요. 현재 의학전문대학원 입시 문제로 말이 많죠. 잘 처리하시고 학교 운영을 잘하셔서 인서울 대학을 발라버렸던 그 시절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경북대입니다. 부산대, 경북대 하면 지방의 연고전이죠. 그만큼 지방대학 중 최고의 입결을 자랑하고 역사도 깊고 많은 인재를 배출한 대학입니다. 경북대학교는 대구광역시 복현동에 위치하고 있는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지방거점 국립대학입니다. 경북대 역시 부산대와 마찬가지로 예전에는 서울대 연고대를 제외한 웬만한 인서울대학보다 입결이 높았던 대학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니라는 거. 경북대는 대구 사범학교, 대구의과대학, 대구농과대학이 통합해서 만든 종합대학입니다. 부산대와 마찬가지로 설립을 1946년으로 보고 있지만 첫 입학식은 1952년에 있었습니다. 현장 캠퍼스의 느낌은 평지가 많고 작은 동산 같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학교 안에 박물관이 있는데 문화재가 무려 100점 정도 전시되어 있는 대규모 야외 박물관입니다. 접근성이 좋고 볼거리가 많아 대구 시민들의 나들이 소풍으로 많이 찾는 명소입니다. 학교 위치가 상당히 좋아 대학로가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대구 젊은 층들이 많이 찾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경북대학교는 종합대학이지만 사범대학, 농과대학, 의과대학이 많이 발달되어 있는 학교입니다. 세 개 대학이 통합되었기 때문에 빵빵한 선배들이 많이 있고 유명한 교수진들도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특히 경북대학교 사범대 모태인 대구 사범학교는 박정희 대통령 출신 대학으로도 유명합니다. 인문학과 같은 경우 영어영문학과가 전국적으로 유명합니다. 전국에 많은 교수들이 배출된 학과이기도 하죠. 경북대 역시 지역을 대표하는 지방거점 국립대학이고 현재 인서울대학에 많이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학령인구 초기 상황인데 이게 계속 지속됐을 때 지방거점 국립대가 유리한 위치를 갈 것으로 예상합니다. 해외 사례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내셔널 지역 국립대학 결국에는 많은 지원을 받을 것이고 서울 경기에 밀집되어 있는 인구는 앞으로 분산될 것이기 때문에 지방거점 국립대가 좋아질 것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지방거점 국립대는 수도권 인구 집중을 분산시키는 게 목적인 대학입니다. 서울대, 부산대, 경북대, 전남대, 충남대, 전북대, 강원대, 제주대 이 대학들은 갖가지 개성이 있고 지방거점 국립대학이죠. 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지방의 연고전 경북대 vs 부산대를 알아봤습니다. 오늘 좀 밝은 주제였죠. 황태TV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